하루는 종도들과 더불어 원평에다 미리 준비시켜둔 개고기와 술을 잡수시고 가라사대 너희들은 바로 구미산에 오르라 명하신 후 상제께서는 유문거리를 돌아서 구미산에 오르시더니 물으시기를 지금 어느 때나 되었느뇨 하시거늘 어느 종도가 여쭈어 가로되 정오시쯤 되었을 듯 하옵나이다 하고 아뢰는데 이때 문득 김자현이 원평을 내려다보더니 놀래며 말하기를 원평장에서 장군들이 서로 대가리 다툼을 하나이다 하고 고하거늘 모든 종도들이 장터를 내려다보니 이때 오고 가는 장군들이 서로 머리를 부딪히고 다니며 앉아서 전을 보는 사람은 기둥이나 옆에 있는 벽에라도 자기 머리를 부딪히며 비비대더라. 종도들이 놀래어 물어 가로되 어찌하여 장군들이 저러하나이까 하고 물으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한날 한시에 천하 사람들을 저와 같이 싸움을 붙일 수 있노라. 너희들은 부디 조심할지니 나의 도수는 밖으로부터 안으로 우겨드는 도수니라. 천하대세를 잘 살피도록 하고 오늘의 이 일을 잘 명심하도록 하라 하시더라.